선닥뿐만 아니라 현악기와 목관악기의 재료로도 사용되면서 보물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그런데 이 보물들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습니다. 뾰족뾰족한 기둥은 당시의 상처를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상처를 보듬어주고 경의를 표하기 위해 이 지역 클래식 앙상블팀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모차르트의 Eine kleine Nachtmusik을 연주하며 쓰러진 나무들이 편안하게 잠들기를 기원합니다.
Alla fine sono tantissimi alberi caduti e vederli da quassù tutti caduti appunto come in un cimitero di alberi proprio è, è veramente toccante.
앙상블팀은 당국이 서둘러 이곳을 정비해줌으로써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된 돌로미티 산맥이 잘 보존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머릿속 평형 감각을 관장하는 기관인 이석. 일본에는 물고기 이석을 모으는 초등학생이 있습니다. 아이치현 가마고리시에 사는 초등학교 육 학년인 고마츠군. 전문가도 놀랄 만한 수집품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물고기 이석입니다. 지금까지 모은 것만 해도 이백십 종류 삼백 개나 됩니다. 우연히 책을 보다 이석을 알게 돼 수집을 시작했는데요.
桜鯛の耳石を取ってみたら、とても大きくて綺麗だったんで、これたくさん集めてみようって思う。
아침 다섯 시 삼십 분, 고마츠군이 신선한 생선이 들어오는 항구로 나갑니다. 일 년 이상 이곳을 다닌 고마츠군에게는 아주 익숙한 곳입니다.
よく見えます。すごくね、あのお父さんよりもね、真剣に魚を見に見えます。
고민 끝에 실전갱이를 구입한 고마츠군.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사진을 찍고 생선 크기와 무게 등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생선 손질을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부족해 손질을 중단하고 서둘러 학교로 갑니다. 방과 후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또다시 이석 채취에 나섭니다. 드디어 찾아냈는데요. 고마츠군은 자신이 사는 항구에 들어오는 물고기 사백 종류의 이석을 전부 채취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합니다.
천년의 명맥을 간신히 이어온 전통 은수공예 마을이 전자상거래를 하면서 잘 사는 부촌이 됐습니다.
云南省鹤庆县新华村，全村 人几乎都从事银器手工艺品加工，小锤 敲过一千 多年。
윈난성 허싱현 신화마을. 주민 전체의 소득원은 은수공예인데요. 이 마을은 아침마다 작은 망치 두드리는 소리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四十二岁的宋 光伟继承了父亲的手工银器锻制技艺，成为这项国 家级非物质文化遗产代表性项目的一 名传承人。
아버지의 대를 이어 무형문화재 계승자가 된 춘광웨이 씨. 최근 그를 스승으로 모시려는 젊은이들이 마을로 몰리고 있습니다.
给清晰的勾出来，勾出来以后呢，你再来压它的这个底板。
让宋 光伟惊喜的是，最近几年，不少年轻人回到村里，还带回 来一样新工 具—— 电商。
마을이 활기를 띠기 시작한 것은 전자상거래가 활성화되면서부터입니다. 마을의 지난해 매출은 우리 돈 팔억 원이 넘고 한 달 택배만 만 건이 넘을 정도로 호황입니다.
他们在网上 开 店，从最初的三四户发展到近二百户，几乎全村家 家是工厂， 户户开网店。
농민의 창의력과 전자상거래가 만나 중국에서 모두 마흔세 개 마을이 가난에서 탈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小锤声和键盘声形成了愉快的合奏。
케이비에스 월드뉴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강원뉴스입니다. 지난 삼 분기 도내 건설공사 계약액이 큰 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 삼 분기 도내 건설공사 계약액은 사 점 오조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이 점 구조 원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삼척 화력발전소 건립비용 삼 점 팔조 원이 삼 분기에 추가돼 도내 건설공사 계약액이 큰 폭으로 늘어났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삼 분기 국내 건설공사 총 계약액은 사십육조 칠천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내년 강원도형 일자리 안심공제의 신규 가입자 모집을 시작합니다. 강원도는 내년 일월 이일부터 근로자 한 명 이상 중소 중견기업의 근로자를 대상으로 이천십구 년 강원도형 일자리 안심공제 신규 가입자 모집을 시작합니다. 일자리 안심공제는 근로자와 기업주가 각각 십오만 원, 도와 시군에서 이십만 원을 부담해 월 오십만 원씩 오 년간 적립하는 방식으로 만기 시 삼천만 원 안팎의 적립금을 근로자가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시행한 강원도형 일자리 안심공제는 현재까지 삼천여 명이 가입했습니다. 동해안 대표 해맞이 명소인 강릉이 최근에 펜션 사고 여파로 예약 취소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강릉시와 펜션 업주들은 숙박시설의 안전을 사전 확인해주는 등 사고 여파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김문영 기자입니다.
강릉시가 최근 난방과 화재 시설 등을 안전 점검한 경포 인근의 한 펜션입니다. 투숙을 앞둔 관광객이 펜션 사고의 불안함을 호소해 긴급하게 실시됐습니다. 이 같은 문의 전화는 하루 서너 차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화 오셔서 안전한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희가 아 걱정이 되시면 저희가 나가서 점검을 좀 그 업소에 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결과를 이제 전화해드리면서 이제 안전하시니까 걱정 말고 오시라고.
사고 펜션에 대한 원인 규명이 마무리되지 않은 채 연말 연초를 맞은 농어촌 민박들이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스 보일러를 쓰지 않는 다른 펜션까지 여파가 번지면서 당장 징검다리 크리스마스 연휴에 예약 손님이 줄거나 취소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어떤 때는 일이 터지고 그 다음 다음 날에 열 몇 건씩 다 나가요. 크리스마스 이브는 방이 모자라서 난리인데 우리도 두 개밖에 안 들어와 있어요.
강릉시는 펜션 사고 학생들이 아직 치료를 마치지 않은 만큼 해넘이 해맞이 행사를 최대한 간소하게 치를 예정입니다. 새해 무엇보다 안전과 교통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려하시는 그런 사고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소방서와 함께 철저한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도시 강릉에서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펜션 사고 여파에도 불구하고 강릉시는 올해와 비슷한 사십만 명이 내년 해맞이를 위해 방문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은영입니다.
강원연구원은 어제부터 이달 이십팔일까지 연구원 일 층에서 강원 관광기념품 통합상표 개발 기념 전시회를 엽니다. 이번 전시에선 강원 관광기념품 통합상표인 강원 다마를 활용한 공예품과 문구류, 가공식품 등을 전시합니다. 이번에 개발된 상표는 강원도의 영문 첫 글자 G를 형상화했습니다. 농촌 외국인 계절 근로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춘천시는 올해 처음 시행한 외국인 계절 근로자 프로그램에 참여한 마흔세 농가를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고용 만족도는 서른다섯 농가가 매우 만족이나 만족한다고 답해 만족도 팔십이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인력 부족 해소에 기여했다고 답한 농가는 마흔 농가로 구십삼 퍼센트를 보였고 구십팔 퍼센트인 마흔두 농가는 내년도 고용 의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는 새해에도 사월부터 백여 명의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할 계획입니다. 겨울철 웰빙 식품인 양구 펀치볼 시래기가 이달 하순부터 본격적으로 출하되고 있습니다. 최근 판매되는 시래기는 지난 팔월 파종에 시월부터 건조를 시작한 것으로 일 킬로그램 한 상자에 만 오천 원이며 택배비는 이천오백 원이 추가됩니다. 올해 양구 지역에선 이백삼십 농가가 시래기 육백육십칠 톤을 생산해 백억 원의 농가 소득을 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내년 일월 오일 개막하는 이천십구 화천 산천어 축제 예약 낚시터의 온라인 예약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축제를 주관하는 재단법인 나라에 따르면 재단 홈페이지와 인터파크를 통한 예약 낚시터 예약에 축제 개막일에 지난 이십삼일까지 이천구백여 명이 예약하는 등 관광객들의 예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약 낚시터는 하루 육천 명이 동시에 이용할 수 있으며 당일 낚시터를 찾으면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인제군은 농어촌 관광시설 오백칠 곳을 대상으로 인제군 가스협회와 함께 가스시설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주요 점검 내용은 가스보일러와 온수기, 취사용 가스시설 등의 설치 장소의 적절성과 환기 상태, 배기통 연결부 이탈 막힘 여부 등입니다.
네, 성탄절은 오늘 한파특보가 해제되긴 했지만 그래도 아침까지는 여전히 쌀쌀했습니다. 오늘 아침 춘천은 영하 구 점 이 도를 기록했습니다. 또 영서 지역으로는 오늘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산발적으로 약한 눈발이 날릴 때가 있겠습니다. 또 영동 지역 오늘도 건조특보 이어지고 있는데요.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강원 지역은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영서 지역으로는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눈이 조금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요. 영동 지역은 구름만 많겠습니다. 낮 기온은 철원이 삼 도, 춘천 삼 도, 원주도 삼 도, 평창 사 도, 강릉은 팔 도가 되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하늘이 흐리겠지만 내일부터는 다시 맑은 날들이 이어지겠습니다. 내일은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목요일에는 영하 십사 도까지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인적 쇄신을 발표하면서 현역 의원 스물한
상장 폐지 결정을 내리자 소액주주.